개그맨 정세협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너무나 젊은 나이인 마흔일 세 나이로 떠났기에 더욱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무엇보다 백혈병 완치 후 개그 콘서트 복귀 일 년 만에 비보라 더욱 안타까운 소식이죠. 케이비에스이 개그 콘서트 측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개그맨 정세협 님의 안타까운 소식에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며 비보를 전했습니다. 이천팔 년 에스비에스 공채 십 기 개그맨으로 데뷔한 정세협은 웃찾사, 개그투나잇 등에서 활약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특히 웃음을 찾는 사람들에서는 차우차우 분장을 하고 차우차우 라는 유행어를 남기며 큰 인기를 얻었죠. 하지만 그 인기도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그건 정세협의 건강 때문이었습니다. 열심히 활동하던 이천십오 년 백혈병 판정을 받으며 정세협은 힘겨운 투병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생존율 십 퍼센트라는 절망적인 진단 속에서도 그는 기적적으로 골수 이식을 받았고 마침내 이천이십이 년 완치 판정을 받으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안겼습니다. 게다가 지난해에는 개그 콘서트를 통해 무대에 복귀하며 다시금 웃음을 전하려 했지만 쾌차 소식이 알려진 지 불과 일 년 만에 들려온 비보에 많은 이들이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정세협은 데뷔하기 전에 안정적으로 실력을 인정받은 헤어 디자이너이기도 했는데요. 당시 월 육백만 원을 벌 정도로 손재주가 뛰어났고 여러 연예인들의 머리를 직접 손질하며 정 선생님으로 불릴 만큼 이름을 알렸죠. 그는 안정적인 직업을 뒤로하고 끼를 숨길 수 없어 이천칠 년 개그 오디션에 도전해 합격하면서 개그맨의 길로 들어서게 된 것인데요. 이후에도 동료 개그맨들의 머리를 손봐주며 특기를 살렸고 늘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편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그의 사망 소식에 많은 동료들이 하나같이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김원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 자유로운 곳에서 더 맘 편하게 개그하면서 울지 말고 웃고만 살라며 애도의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개그맨 박성광도 우리 세협이 그곳에서는 행복하기만 하자 라는 글과 함께 정세협을 추모했는데요. 이제 몸을 추스리고 꿈을 펼쳐보려고 할 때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특히나 개그맨이란 말을 탄생시켰고 많은 개그맨들의 정신적 지주였던 전유성이 별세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소식까지 들려오니 더 안타까운 것 같은데요. 전유성이 곧 세상을 떠날 것이라는 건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이 짐작했던 부분입니다. 가족도 없이 혼자 사는데 건강관리는 제대로 하지 않다 보니 쓰러진 적도 있다는데요. 공연장 만들면서 받은 스트레스도 원인이었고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생겼던 위장병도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위에 천공이 생겨 생명이 위독했고 몸무게 십구 점 팔 킬로그램이 빠졌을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전유성이 기획한 개나 소나 콘서트에 사회를 보는 동안 몸을 가누지 못해 스태프의 부축을 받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연예계 주당으로 유명한 신동엽은 전유성에게 형님은 보통 사람 한 사에서 다섯 명이 평생 마실 만한 양의 술을 다 드셨지 않냐 라며 그의 어마어마한 주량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전유성은 예전에 내가 술은 끊을 수 없는 거다. 술 끊으라는 이야기 하지 말아라. 난 술 끊으라는 사람을 끊겠다라고 말했었다. 라고 했을 정도로 애주가였는데요. 갑자기 이번에 술을 끊어야겠다고 마음먹은 게 건강 문제도 있어서 술을 끊겠다고 하자 비웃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사람들을 비웃어주기 위해서 계속 금주 중이라고 하는데요. 방송이라 우스갯소리로 넘겼지만 현재 건강이 좋지 않아 금주 중이었던 것이죠. 사실 전유성이 동료나 후배 개그맨들에게 존경을 받은 건 단순히 전유성이 먼저 데뷔했고 나이가 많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진정한 어른의 모습 덕분이었죠. 김신영의 가능성을 처음 알아본 건 전유성이었습니다. 김신영은 전유성이 교수로 있던 예원대학교에서 코미디를 공부했는데 이후 그는 전유성을 깍듯이 모셔왔다고 합니다. 전유성은 그런 제자에게 힘이 되는 말을 누누이 했는데 김신영이 다이어트와 공황장애 등으로 힘들어하던 시기 교수님 저 한물 갔어요 라고 얘기했더니 전유성이 대뜸 축하한다 고말한 일화는 정말 유명한데요. 한물 갔는데 왜 축하하냐 고 김신영이 물으니 한물 까고 두물 까고 세물 가면 보물이 되거든 이라고 얘기하면서 너는 보물이 될 거야 두고 봐 라며 용기를 줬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후 김신영은 승승장구했고 최근 전국민의 관심사였던 전국노래자랑 엠씨 자리를 송해에 이어 꿰차면서 명실상부 제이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실제로 김신영은 영결식에서 추도사를 맡아 눈물로 마지막 인사를 건네기도 했는데요. 병원에서의 사일이 사십 년 중에 가장 진실된 시간이었다며 고인을 나의 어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또한 병원에서 김신영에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친구 즐거웠다고 말한 전유성의 따뜻한 마음을 영원히 간직하겠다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다음 생에도 꼭 자신의 교수님으로 나타나 달라며 존경과 그리움을 전했습니다. 또 전유성의 덕을 본 사람은 더 있는데요. 전유성은 개그우먼 이영자를 발굴하기도 했습니다. 우연히 누가 야간업소에 잘하는 애가 있다고 해서 가봤더니 그 험한 데서 이영자가 관객을 압도하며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보였다는데요. 그래서 전유성이 이영자한테 방송하고 싶냐고 물었더니 하고 싶다고 해서 야간업소 얼마 받냐고 물어보니 한 달에 백만 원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유성은 자신에게 한 삼 개월 훈련 받으면 방송할 수 있진 않겠냐고 했더니 이영자가 생각 좀 해보겠다고 해서 생각을 하는 줄 알았더니 그 사이에 선불 받은 거를 업소에 다 돌려주고 정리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전유성은 이영자를 엠비씨에 소개해서 같이 출연하게 됐는데 이 주 만에 빵 뜬 것이었죠. 살아 살아 내 살아 등의 유행어로 히트를 쳤고 갑자기 이영자의 출연료가 천만 원이 되며 몇십 배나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이영자는 전유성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 삼천만 원을 들고 찾아왔다고 하는데요. 자신은 삼천만 원을 써서라도 방송에 출연하고 싶었는데 그걸 해줬으니 전유성에게 감사함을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었죠. 결국 전유성은 이 돈을 받지 않고 나중에 연예인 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도와주라고 했다는데요. 그래서 이영자가 방송인이 되고 싶었던 홍진경을 아무런 대가 없이 도와주었던 것 같습니다. 전유성은 코미디언 후배를 양성하는 선생이기도 하죠. 예원대 공연예술학부 코미디 전공 전임 강사로 있으며 전유성의 코미디 시장을 만들어 신인 개그맨들을 양성해왔는데요. 신봉선, 박희순, 안상태, 황현희, 김대범, 이재형, 김민경, 서성금, 김종훈 등이 바로 전유성의 코미디 시장 일기생들이죠. 전유성은 연출가이자 극본작가기도 했는데 청도 야외음악당에서 열리는 개나 소나 콘서트는 이천구 년부터 시작해 대박 행진을 기록 중입니다. 이쯤 되면 전유성이 화가로 시작해 시각예술의 거의 모든 장르를 크로스오버한 앤디 워홀과 다를 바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상벽은 전유성에 대해 어떻게 보면 바람 부는 대로 발길 가는 대로 자유롭게 산 사람이었다며 지금 K컬처가 많이 커지고 있는 때에 아이디어 뱅크였던 전유성 씨가 좀 더 아이디어를 주고 갔어야 했는데라는 아쉬움이 있고 마음이 아프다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홍렬은 전유성의 개그계 업적에 대해 개그의 교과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며 그저 웃음만을 위해 일생을 살아오셨고 너무 사랑하는 선배다라고 얘기하며 눈물을 흘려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최양락은 자신이 데뷔하자마자 제일 먼저 만난 어른 개그맨이 전유성 형님이었며 전유성 형님이 개그맨을 안 만드셨다면 지금 자신은 개그맨을 당연히 할 수가 없었을 거고 아내 팽현숙 씨도 못 만났을 것이라고 전유성과의 일화를 전하며 감사를 표시했는데요. 빈소 앞에는 임하룡, 김준호, 김지민 부부 등이 근조화환이 자리하며 개그계 대부가 남긴 족적을 엿볼 수 있게 했답니다. 특히 고인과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재혼해 약 이십 년간 부부로 살았으나 이천십일 년 헤어졌던 진미령은 근조화환을 보내 추모의 뜻을 표현해 주목을 받았는데요. 화환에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문구가 적혔죠. 전유성과 진미령은 결혼식은 올렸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아 사실혼 관계였는데요. 이런 진미령마저 근조화환을 보냈으니 전유성이 생전에 얼마나 존경받은 사람이었는지 어느 정도 가늠이 된다는 사람이 많았죠. 하늘에서 좋은 사람을 빨리 데려간다는 말이 오늘은 유독 씁쓸하게 들리는 날이네요. 부디 아픔 없는 곳에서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